여섯 개 음식점이 있어요. A, B, C, D, E, F가 있다고 치고 위생 상태가 양호하면 동글빼이, 보통이면 요거, 불량하면 이거. 양호한 음식점 두 개 이상? 그럼 이건 결국 여사건이죠. 전체에서 빼란 소리지. 전체에서 동글빼이가 한 개인 경우를 빼고, 됐나? 그 다음에 동글빼이가 없는 경우, 영 개인 경우를 빼면 무조건 동글빼이가 두 개 이상인 거죠. 됐나? 그럼 자, 이거부터 가자. 동글빼이가 아예 없어야 돼. 그럼 전부 다 세모랑 X로만 이루어져야겠죠. 얘도 세모 X 두 가지, 얘도 세모 X 두 가지, 얘도 세모 X 두 가지. 총 이가 여섯 번 곱해지는 게 전부 다 동글빼이가 한 개도 없는 상태죠. 됐나? 그 다음에 동글빼이가 한 개 있으려면 일단 동글빼이 한 개를 우리가 만들어 주자고. 여섯 명 중에 여섯 개 음식점 중에 한 개를 동글빼이를 만들어 주고 나서 나머지가 세모랑 X로 들어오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제곱 이렇게 만들어줘. 얘를 뺄 거야, 전체에서. 됐나? 그럼 전체가 얼마냐? 원래는 동글빼이 세모 X 중에 하나니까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, 세 가지, 삼의 육 제곱이 전체였다 이 말이죠. 됐나? 끝났다. 얘는 칠백이십구가 될 거고 얘는 육 곱하기 삼십이에 육을 곱하네요. 육이 십이, 육, 삼, 십팔, 백구십이가 될 거고 얘는 육십사가 되겠죠. 따라서 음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고? 육이가 오가 이백오십육인갑다. 그러면 퉁퉁 삼이 되겠죠. 탕탕 오에다가 이 더하면 칠 점 안 되겠나? 얘 날라가야 되니까 사칠삼이 내가 알고 싶었던 정답이네요. 됐나? 넘어갑시다. 엔드.